터보에 대해 수리비가 폭탄이다, 연비 안 나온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그럼 왜 제조사에서는 요즘 터보 엔진을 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터보에 대한 생각이 완전 바뀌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겁쟁이 딜러입니다. 터보차가 많아진 요즘에 차를 알아보는 분들 사이에서 터보는 고장이 잘 난다더라, 연비도 안 좋다더라, 이런 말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최근에 판매했던 산타페 TM도 2.0 가솔린 터보가 들어가고요. 요즘 나오는 스포티지도 1.6 터보가 들어가고 캐스퍼도 1.0 터보 라인이 있습니다. 디젤 엔진은 이미 40년 전부터 터보가 들어갔는데요. 1.6 터보는 내구성이 약하다, 엔진 오일을 조금만 늦게 갈아도 금방 터진다, 라고들 많이 얘기하시던데 이런 말들 지금도 유효할까요? 터보의 불안은 옛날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터보를 불안하게 느끼는 이유는 사실 오래된 기억 때문입니다. 터보 엔진이 처음 나오고 상용화 됐을 때는 실제로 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엔진에서 나오는 뜨거운 배기가스, 700에서 900도 정도 되는 그 온도를, 그 가스의 온도를 옛날 자재로는 버티질 못했습니다. 그때 터빈에 들어가는 금속은 열에 굉장히 약했었고, 지금처럼 냉각 시스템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아서 열이 식지 않아 열 균열이 자주 발생했었습니다. 터보는 초당 수만 번씩 회전하는 부품이라 오래 쓰다 보면 금속이 반복되는 진동과 회전 때문에 약해지는 현상도 있었는데요. 그걸 막기 위해서 요즘은 내열 합금과 세라믹 코팅 같은 고온에 강한 재질로 개선이 됐고, 터빈 축에 돌아가는 베어링도 오일 윤활 시스템으로 훨씬 정밀해졌습니다. 요즘 현대에서 나오는 터보는 열 관리를 위해서 수냉식 냉각 시스템이 들어가서 옛날처럼 열 관리가 안 돼서 고장나는 일도 현저히 적어졌습니다. 과거에는 터보 한번 터지면 수리비가 몇백만 원씩 터졌고 고칠 수 있는데도 별로 없어서 고생도 많이 했는데요. 요즘 나오는 터보는 구조 자체가 완성형에 가깝고 내구성과 열관리, 효율까지 전부 다 잡은 터보입니다. 터보는 실제로 역사가 꽤나 긴데요. 터보의 역사는 100년 이상입니다. 터보의 시작은 하늘 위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전투기가 높은 고도를 날면 공기가 희박해지잖아요. 엔진 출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게 됐습니다. 내연기관 항공기는 연료와 공기의 혼합으로 착화를 시켜서 출력을 내는데, 고고도에서는 대기압이 낮아서 산소가 부족하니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하기 위해선 흡입 공기를 강제로 밀어넣는 장치가 필요했었던 겁니다. 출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게 바로 터보차저입니다. 그냥 엄청 빠른 선풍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도 캠핑 가서 불 붙일 때 막 입으로 호호 불잖아요. 불 잘 붙으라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비유가 좀 천박했는데 아무튼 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버스나 트럭, 중장비 같은 차에는 예외 없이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디젤차는 이미 40년 전부터 터보차저가 들어갔습니다.
1978년 메르세데스 300SD를 시작으로 1990년대 중반부터 터보 디젤 모델이 양산이 시작이 됐고 지금까지 쭉 터보가 쓰였습니다. 요즘 들어서야 터보가 들어간 가솔린이 많아지고 터보가 들어갔다고 홍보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새로 나온 실험적인 기술처럼 보이게 착각이 되는 거지, 터보는 이미 100년이 넘게 검증된 기술입니다. 근데 이 기술을 왜 지금 이렇게 많이 넣을까요? 요즘 차 대부분에 터보를 넣는 이유는 딱 하나, 효율 때문입니다. 이 배기량이 크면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고 세금도 비싸지게 되는데요. 고출력으로 운행하는 일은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크게 필요하지는 않고 대부분의 주행 환경에서 이렇게 많은 출력이 필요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출력을 낮게 만들고 필요시에만 터보로 공기를 밀어넣어 출력을 올리는 식의 운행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터보가 추가된 것입니다. 이 단편적인 예시로 예전에는 중형 세단이면 2.0 자연흡기가 기본이었죠. 이게 자연흡기라는 건 그냥 터보 없이 그냥 자연적인 공기로만 공기를 밀어넣었던 거예요. 요즘은 1.6 터보에서 2.0 자연흡기 출력 이상을 경험하면서 자동차세도 적게 되고 연비도 좋아지는 합리적인 선택 기준에서 터보가 선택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시는 거 있죠. 출력이 세면 연비가 떨어지냐, 터보는 연비가 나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죠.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터보는 연비가 안 좋다라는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터보는 공기를 더 많이 넣고 연료를 더 태우니까 세게 밟으면 당연히 출력이 더 좋아지고 연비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일상주행에선 오히려 반대인데요. 터보는 낮은 RPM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내기 때문에 같은 속도로 달릴 때 엔진이 좀 덜 돌게 됩니다. 100km 주행 시 2.0 자연흡기는 3000rpm이 필요하지만 1.6 터보는 1800에서 2000rpm이면 충분하거든요. 실제로 복합연비를 따져보면 1.6 터보가 약간 더 좋습니다. 특히 요즘 나오는 터보 엔진은 연비를 고려해서 나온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연료 분사 압력 제어가 정밀해져서 도심 주행에서도 자연흡기보다 좋은 연비를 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유의미할 정도는 아니지만요. 터보는 기름을 많이 먹는다라는 말은 정확히는 2000년대 초반 얘기이고요. 정확히는 엄청난 고출력의 fun driving을 즐기는 분들의 얘기에 가깝습니다. 연비는 그렇고 수리비는 어떨까요? 수리비 폭탄, 이제 그 시절의 유물 같은 겁니다. 예전엔 터보가 터지면 수리비가 엄청 무서웠죠. 근데 하지만 지금은 구조가 좀 바뀌었습니다. 요즘 터보 엔진은 수냉식 냉각 시스템, 인터쿨러, 열을 빠르게 식히는 넓은 오일 라인까지가 기본입니다. 일단 고장이 잘 안 난다는 얘기예요. 게다가 거의 모든 브랜드가 터보를 쓰다 보니 부품 단가 자체가 많이 내려가게 됐는데요. 요즘은 BMW, 벤츠는 옛날부터 터보가 나왔고 BMW는 터보라고 쓰지도 않아요. 타고가 당연히 들어가서 현대기아도 만들고 쉐보레도 옛날부터 터보를 썼었습니다. 1.5 터보, 쌍용도 1.5 터보 요즘 티볼리에 많이 들어가죠. 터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제조사에선 터보를 직접 만드는 일은 없어서 보통 외주를 주게 됩니다. 제조사에서 모든 부품을 다 만들진 않거든요. 터보는 대표적인 제작사로 가레트에서 OEM으로 제작을 하고 테가리를 해서 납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실제로 딜러 5년 하면서 터보 딱 한 번 고쳐봤거든요. 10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재생으로 하면 7, 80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신품 교체를 했었습니다. 이제 100만 원이라 그래서 놀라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그 위에 말씀드린 대로 고장률이 진짜 낮습니다. 저는 5년간 일하면서 터보를 고쳐본 것도 고치는 거 본 적도 이게 손에 꼽거든요. 터보가 디젤 차에 들어간 게 40년인데 터보 고치는 거 별로 본 적 없으실 거예요. 저도 별로 본 적 없거든요. 그럼 터보는 이제 막 타도 되냐? 아무리 기술이 좋아져도 오래 운행하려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터보는 특히 엔진오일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일 제때 갈고 주행하고 바로 시동 끄지 말고 10초에서 20초 정도 열을 식혀주면 굉장히 좋겠죠. 후열한다고 하는데 이거 하나만 지켜도 이게 수명이 확 차이 난다고 합니다. 이론은 그래요. 저도 지금 중고 BMW 5 시리즈 530i 타는데 저는 후열 같은 거 귀찮아서 잘 안 하거든요. 주차하면 바로 시동 끄고 올라가는데 디젤차 운행할 때도 후열 같은 거 해본 적 별로 없습니다. 수명 차이 나는 거는 머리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그렇게 유의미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한국에서는 그 20만 킬로 넘게 타면 차값보다 수리비가 더 많이 나와서 어차피 폐차하거나 수출 보내는데 그냥 저는 그냥 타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후열 같은 거 솔직히 저는 안 해요. 근데 뭐 차에 대해서 정말 나는 오래 타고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차를 정말 아끼는 분들은 후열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안 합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터보는 리스크가 아닌 진화된 기술입니다. 터보는 피해야 되고 걸러야 되는 기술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피해야 되고 걸러야 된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차 팔다가 알았어요. 저는 뭐 딜러다 보니까 딜러라고 공부를 다 하는 건 아닌데 저도 이제 차에 대해서 수리비가 터질까봐 맨날 불안에 떨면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아무튼 터보는 피해야 하고 걸러야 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시작된 기술이 100년 넘게 발전이 됐고요. 지금은 효율과 출력을 동시에 잡은 아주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엔진오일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엔진오일 관리만 잘하고 타신다면 큰 문제 없이 쭉 오랫동안 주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차를 사는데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 찍을 때 구독해달라고 얘기 잘 안 하는데 요즘에 구독자 늘어나는 재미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겁쟁이 딜러였습니다.